안녕하세요. 인물연구소 드림빌더입니다. 인물연구소는 꿈을 이룬 사람들의 짧은 일화와 짧은 예화를 가지고 각계각층의 리더와 꿈을 가진 모든 사람들에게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신속한 결단의 중요성, 임마누엘 칸트입니다. 독일의 철학자 임마누엘 칸트는 매우 논리적이고 신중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매사에 신속한 결단을 내리지 못하는 단점이 있었죠. 칸트는 한 여인과 사귀고 있었는데 도무지 청혼을 하지 않았습니다. 여인은 견디다 못해 칸트에게 먼저 청혼을 했죠. 저와 결혼해 주세요. 칸트의 대답은 간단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칸트는 그때부터 결혼에 대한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도서관에 가서 결혼에 관한 자료를 수집한 그는 결혼에 대한 찬성과 반대의 글을 읽으며 몰입했습니다. 그리고 그 여인과 결혼하기로 최종 결론을 내리고서 칸트는 여인의 집에 찾아가 문을 두드렸죠. 그때 여인의 아버지가 나와 말했습니다. 너무 늦었소. 내 딸은 이미 세 아이의 어머니가 됐다오. 생각은 신중하되 결단은 신속해야 합니다. 그럼 나폴레온 힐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나폴레온 힐은 강철왕 카네기에게서 성공한 사람들의 성공 비결을 취재해 책으로 만들어 볼 생각 없나? 다만 나는 소개장만 써줄 뿐 경제적인 보조는 한 푼도 하지 않겠네 라는 제의에 선뜻 해보겠습니다 라고 말했고, 그는 이십 년간 오백칠 명에 이르는 성공인들을 취재한 결과 많은 저술활동을 했는데요. 생각하라 그리하면 부자가 되리라는 출간된 지 사십여 년이 지난 오늘날까지도 오천만 부 이상이 팔렸고, 또 그는 성공 철학의 거장이 되었습니다.
그는 우유부단이야말로 성공을 가로막는 최대의 적이며 성공하는 사람들은 신속한 결단의 소유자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기회가 왔을 때는 과감하게 결단하십시오. 신중한 것도 좋지만 망설이는 사이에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물론 장단점은 어디에도 존재합니다. 그래서 기회를 준비, 준비된 사람들의 것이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의 핵심은 신속한 결단을 하지 못함으로 아쉬움을 남긴 칸트와 신속한 결단을 함으로써 성공학의 거장이 된 나폴레온 힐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당신은 어디에 속합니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인물연구소 드림빌더 나작지는 꿈을 이룬 사람들의 생생한 이야기로 여러분의 꿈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